안녕하세요. 그동안 주문해놨던 브이맥스클라이맥스가 또 두 박스가 통관하고 드디어 도착을 해서 또 개봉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이번에는 어, 좀 여러 박스 한 번에 까니까 영상 길이가 너무 긴 것 같아서 이번엔 한 박스씩 잘라서 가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두고 일단 첫 한 박스만 먼저 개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박스 개봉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도 힘내주실 토템님, 자, 카드 뽑기 전에 딱 이미지로 찾아서 가져왔고요. 자, 여기서 보고 계셔주시면 됩니다. 그냥 카드 슬리브도 준비하고 VMax클라이맥스 이번에는 어떤 카드들 나와, 나와줄지 저번이랑 제발 중복만 아니면 솔직히 아무거나 다 나와도 되거든요. 귀엽고 멋있는 거면 더 좋지만 솔직히 이제 중복만 아니면 괜찮다. 그러니까 중복만 아니게 나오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박스 개봉해보겠습니다. 이게 그 관세 때문에 관세는 안 붙는 것 같은데 카드류 쳐봤는데 관세는 안 붙는 것 같은데 부가세인가 뭔가가 또 따로 붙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못 들여오고 이렇게 관세 통관 가능한 금액 범위 내에서만 들여오다 보니까 좀 이렇게 띄엄띄엄 들어오고 있어요. 계속 또 계속 그 배대지 쪽에서 출고를 시키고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클라이맥스는 몇 박스 더 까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중복만 아니게 되라. 한글판 빨리 나와라. 오, 오늘도 열 팩 확인했고요. 하, 떨리네요. 어, 중복만 아니면 된다. 중복만 아니면 된다. 그러니까 잘 나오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팩 가보겠습니다. VMax클라이맥스 첫 번째 팩입니다. 아래쪽에서 뜯는 게 좋네요.
토템님 기운 받고 중복만 아니면 돼. 정말 중복만 아니면 되거든요. 어, 막 이런 막 레어도 높은 막 카드 아니어도 <laughs> 제발 중복만 아니게. 저번에 씨에이치알이 <laughs> 그 레어 그, 그 막 한 박스 얼마 들어있지도 않은 게 막 두 장씩이나 겹쳐가지고 너무 마음 아파서 어 잠깐만 아니겠지? <laughs> 첫 박스 첫 번째 팩부터 씨에스알이 나왔거든요. 근데 제발 제발 아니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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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어라. 오, 다행이다. <laughs> 아, 다테오지네 그 씨에스알인 줄 알고. 오, <laughs> 뒤에는 그리고 지금 씨에이치알 보이고 있어요. 아, 근데 씨에스알 그것만 아니면 돼. 중복만 아니면 정말 아무거나 다 돼요. 괜찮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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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에스, 씨에이치알도 뭘까요? 어, 뭔가 드래곤 같은데? 프리뮤가 아니라 일격 우라고스 브이맥스가 첫 팩부터 <laughs> 씨에스알이 나와줬고요. 씨에이치알의 같은 한 팩에서 쿠리뮤간이라는 pokemon 나와줬습니다. 어, 귀엽네요. 어, 중복 아니니까 저는 그냥 너무 만족, 행복합니다. 어, 너무 좋아요. 오, 다행이다. 아, 다테우진의 그 씨에스알의 그 악몽이 정말 트라우마예요. 포켓몬 카드 까면서 얻은 트라우마가 몇 개 있는데 그 울트라 레어, 황금색 테두리의 울트라 레어였는데 딱 깨보니까 무슨 하이드 에너지? 그 이브이 히어로즈에서 얻은 트라우마랑 그다음에 <laughs> 특일 카드가 나왔는데 리피아 특일만 나오는 거랑 뭐 다테우진이랑 에서르 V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것들. 근데 아, 겹치지 않고 너무 예쁜 카드들 나와서 만족입니다. 오, 다행이에요. 일단 이 팩은 성공했어. 이미 성공, 이미 성공. 안 겹치고 나왔기 때문에 이미 성공입니다. 그러면 마음 편하게 두 번째 팩 갈게요. 그리고 과연 이 팩에는, 아, 이 박스에는 에스알 카드가 나와줄 것인가? 저번에 보니까 쉬, 박스에는 분명히 에스알 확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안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그게 뭐지? 에스알 확정이라는 게 씨에스알 확정이라는 그 씨에스알도 에스알 취급해가지고 그거 확정이라는 뜻 같아서 그래서 좀 에스알도 좀 종류가 많아 보이던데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예쁜 거.
아니, 그리고 솔직히 안 겹치기만 하면, 일단은 겹치지 않게 나와주기만 바라고 있는데, 아니 지금 몇 박스 깠다고 벌써부터 중복만 아니면 돼 이러는 게 너무 서글프네요. 근데 뭐 세 박스 그거 한 게 세 박스 했는데 한 박스 완전 망해버려서 씨에이치알을. 그래서 진짜 중복만 아니면 되니까 나와줬, 그 좀 괜찮은 카드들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카드는 그냥 무한다이노 V에다가 별 카드 안 나왔네요. 무한다이노 V도 너무 많아서 멋있는 포켓몬이긴 한데 너무 많아서, 그래도 태우진에나 에서르나 자시안 저마젠타 V 정도는 아니다. 아직 무한다이노는 좀 더 나와도 괜찮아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니니까. 세 번째 팩입니다. 어, 뭔가 반짝했는데 아무것도 못 봤어. 아무것도 못 봤어. 나 몰라 몰라 몰라. 뭔지 몰라. 뭐 씨에이치알인가 보죠. 그쵸? 자, 그다음에 카드들은 그냥 쭉쭉 넘길게요. 스타디움 나왔고요. 손이 작아서 카드 많이 잡기가 힘드네요. 가라르 어쩌고 저쩌고 킹드라고, 어, 브이맥스 나왔네요. 브이맥스입니다. 브이맥스가 나왔는데 어, 살짝 살살살살살살 올려볼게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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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마 버드렉스 브이맥스인데 이거 저번에도 나오지 않았었나요? 어, 아무튼 백마 버드렉스 브이맥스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네. 네 번째 팩입니다. 자, 토템님, 자, 기운을 주세요. 내, 내, 내 카드 들어, 들어, 들어. <laughs> 자, 드로우 기운 받아서, 드로우하는 기운을 받아서, 자, 좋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자, 자, 그치? 그리고 단델 레어 나왔고요. 그리고 독침붕 레어 나왔고요. V카드네요. 일격우라오스 V고요. 씨에이치알 나왔습니다. 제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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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돼. 어, 제발, 제발, 제발. 그, 그 중복만 아니면 돼요. 중복만. 중복이 대어를 V 중복.
하... 지난번 박스에서 중복 안 나왔던 하나가 중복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laughs> 아니 몇 종류 모았다고 벌써부터 이렇게 중복이 판치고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망, 망했어 망했어. 아니 씨에스알 안 겹치면 다행이긴 한데 아니야. 아, 정말 어떡해. 아, 미치겠네요. 씨에이치알 이래가지고 다 모을 수 있을까? 어, 정말. 하, 브이맥스 카드 나왔습니다. 아, 씨에이치알 이렇게 왜 이렇게 자꾸 겹칠까요? 어, 레쿠자 같아요. 네, 레쿠자 브이맥스. 레쿠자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한 장밖에 없어서 괜찮아요. 그리고 씨에이치알인데요. 뒤에가 씨에이치알이거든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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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 다행이다. 안 겹쳤어. 그리고 리자몽 씨에이치알. 어, 리자몽 씨에이치알이랑 레쿠자 브이맥스 나와줬습니다. 어, 지금 뭐지? 그 한 박스에 씨에이치알 세 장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씨에이치알이 다 이미 나와버렸거든요. 그래도 지금 어, 데어르랑 한 장이 겹치긴 했는데 그래도 두 장이 안 겹쳤어요. 너무 다행이에요. 어, 이거 무슨 포켓몬인지 몰라서 죄송하긴 한데 아무튼 크리무간이라는 포켓몬이랑 리자몽, 리자몽 씨에이치알 나와줬습니다. 어, 다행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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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이거 씨에이치알 총 몇 종류나 되는 거죠? 저 몇 박스를 더 까야지 이거를 다 모을 수 있을지. 한국판이랑 일본판이랑 뭐 이렇게 섞어서 모, 모아도 되긴 하는데 좀 너무 겹쳐서 과연 몇 박스를 까야지 다 모을 수 있을지. 한국판도 개, 그 발매되면 샤이니스타만큼 그 경쟁이 치열할 것 같은데 과연 막 또 웃돈 바, 웃돈 해서 팔고 막 이러면 못 살 것 같은데 지금 음, 이미 지금까지 구매한 것들도 이미 너무 많이 해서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최대한 많이 모아보고 싶어요. 어, 워낙 좋은 박스고 예쁜 카드들 많이 나오는 박스니까 최대한 모아보고 싶긴 한데 어, 그러면은 이미 씨에스알이랑 씨에이치알이 다 나와서 어, 저희, 저희가 좀 노, 이제 노려봐야 될 거는 과연 에스알이 나오는 박스일 것인가? 에스알 얻을 수 있을까? 그거를 좀 노려봐야겠네요. 어, 과연 자, 토템님 기운을 주세요. 드로우 할게요. 카드 드로우. 자, 카드 친구들 나와줬고요. <laughs> V카드인데 자시안 V, 자시안 V고요. 그리고 뒤에가 네, 아무것도 없는 그냥 팩이었습니다. 어, 슈퍼레어가 과연 나와줄 것인가? 슈퍼레어가 과연 나와줄 것인가? 후, 떨리네요. 이제 두 팩 나왔습니다. 첫 번째 박스 벌써 두 팩 남았어요. 자, 토템 기운 받고 제발 에스알 카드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아직, 아직, 아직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이 있죠. 있, 있다고 믿을게. 자, 격투 에너지, 부, 부, 부스터, 부스터죠. 많이 나오고. 아, 여기까지 오면은 에스알 카드는 안 나오는 건가요? 브이맥스 한 장 더 나왔네요. 브이맥스인데 쭈쭈쭈쭈쭈쭈쭈쭈 올리면 어, 백마 나왔다고. 이번엔 흑마 버드렉스 브이맥스가 나와줬습니다. 흑마 버드렉스 브이맥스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그냥 일반 홀로카드네요. 후. 이제 두 팩 남았는데 과연 에스알 카드를 하나 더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제발, 제발, 제발 에스알 카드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귀여운 에스알 카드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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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제가 지금 오랜만에 키, 쿠키런 킹덤 로그인해서 제가 다 털어서 재물 바치고 왔거든요. 이거 잘 뽑으려고. 그러니까 제발 에스알 카드 하나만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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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도 여기까지 오면 이미, 아... 어? V카드 못 보던 애예요. 어, V카드 얘 못 보던 애. 처음 보는 앤데? 어, 좋아요. 어, 어, 좋아요. V카드 없는 애라서 좋아요. 괜찮은데? 어, V카드 없는 애 하나 나와줬고요. <laughs> 죄송한데 뭐 pokemon 뭔지 모르겠, 모르겠어서 그런데, 어, 그리고 자, V카드도 잘 나와줬고, 이제 마지막 팩에서 제발 에스알 하나만 나와준다면, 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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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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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알 확정이라고 에스알 확정이라고 써져 있는데 V, V 유니온도 안 나왔으니까 제발 에스알 V 카드랑 브이맥스 카드 솔직히 상자 까면은 다 있는 거잖아. 아, 있는 게 당연한 거잖아. 아니, 저거는 좀 떼놓고서 V 유니온 안 줄 거 <laughs> 에스알 카드라도 주셔야죠. 아, 안 돼. 아마카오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엥? 어? 씨에이치알 카드가 하나 더 나왔네. 아, 모코코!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여자애도 귀엽고 얘도 귀엽고. 아, 또 완전 귀여운 카드 나와줬네요. 어, 근데 씨에스, 씨에이치알 저거 어... 세 장 주지 않았나요? 저 한 박스에 저번에 세 장씩 뽑은 것 같은데? 어, 왜 여기 네 장이야? 아, 나 이 박스 진짜 모르겠네. 에스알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에, 확정이라고 써놓고서 안 나왔다 안 나왔다가 뭐 씨에이치알이 네 장씩 들어있다가 세 장씩 들어있다가 나 진짜 이 박스 뭐, 뭔지 모르겠네요. 와, 뭐지 뭐지 뭐지? 그래서 어, 일단 한 박스, 첫 번째 박스는 다 깠고요. 어떻게 나왔냐면 어, 자, 씨에이치알이 네 장이 나왔어요. 씨에스알은 네, 그 박스마다 무조건 한 장인 것 같고요. 어, <laughs> 에스알 카드는 안 나왔고, 그래서 그런지 어, 지금 브이맥스가 한 장 더 나오, 아, 네네네. 브이맥스가 네 장이 나왔고, V카드 다섯 장 나왔고, 어, 씨에이치알이 갑자기 네 장이 나와줬네요. 저 저번에는 진짜로 세 장씩 뽑았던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이게 뭐지? 하나 중복 줘가지고 새로운 거 세 장 준 건가? 그럼 너무 thank you죠, 저는. 어, 그래서 이 대어르가 하나 중복되고, 그리고 <laughs> 이게 무슨 포켓몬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드래곤 pokemon 같은데 크림간이라는 pokemon 어, 씨에이치알 나오고, 모코코 귀여운 양 모코코 씨에이치알 나오고요. 그리고 리자몽 씨에이치알 나왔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어, 첫 번째 박스 그래도 에스알은 없지만 성공인 것 같아요. 어, 기쁩니다. 제발 이 기세를 모아서 재물도 바쳤으니까 두 번째 박스도 잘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한번 끊었다가 두 번째 박스로 다시 켤게요.